그러면 현웅님 딜러 하세요 그냥. 내가 데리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잘릴 것 같긴 한데. <laughs>
<laughs> 그러면은 유신이 자리해도 되고.
아, 아 괜찮아요. 호그 호그 그냥 호그 라인 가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최대한 딜 비트 빨리 채워볼게.
시즌 포지션을 나- 너무 앞에 잡지 마. 뒤에 쓰자.
어.
나는 우리 아나를 믿으니까 <laughs> 우리 아나를 믿고 끌려가야지.
안 할, 안 한지 너무 오래됐어. 아, 마이크
본게 맨날 본게 맨날 아나로 보지 않아?
<laughs> 야타 아나.
아나보다 제타가 더 편해.
아나 똥침 됐어. 스피드?
아니에요. 아나는 언제나 좋은 챔피언.
아, 센스가 없네, 연우가.
왜?
아, 나 화강 다 맞췄어.
나 여기 계속 못 올라가고.
개 많이 맞았어, 화강. 우리 맥크리 일.
잠깐만 학살 지마.
아, 깜짝이야. 아씨.
가려.
자랴.
자리야. 자리야 내려갔어.
자랴가 여기.
야
얘네 위메 있다.
내려가 내려가.
위도우 위도 위도우 한
그냥 내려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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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게. 한조 위메거든, 얘네 딜러.
탱 아무나
뭐지?
야, 라인 빼.
윈스 들 필요가
라인 힐 줘.
야, 화물 밀어.
위도짤 위도짤.
있지 않을까?
화물, 화물 싸움 좀 도와줘. 아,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야 루시우 딸피. 야 우리 지수장 조심해.
라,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지수장 조심해. 거기 조심해요 현웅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어디가?
아, 궁 채워줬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 맥크리 나왔어, 다시. 위메 빼고.
이거 뺐다.
오케이 오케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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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빼고 맥크리.
한조 나왔다, 딜러.
아 핑 때문에
나 궁 차요.
맥짤.
나이스.
아나 반피였던 것 같아. 우리 맥 헤어해줘. 우리 겐지도 필요.
자리야, 반피.
맥님 거기 힐이 안 닿아요. 거기 우리 아나가 화물 뒤에 있어.
잘릴 것 같은데? 그래도 잘릴 것 같은데?
우리 아나 어딨어, 여기.
딜러들 거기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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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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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하냐?
이따 올 수 있어.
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진정하자.
나 궁 있어.
아
우리 궁 있, 많아.
한조 삼 층? 이거 겐지님 봐주라. 삼 초. 삼 층에 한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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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른 아니 삼 층.
가자, 가자.
삼 층 왼쪽에는 맥크리 있거든?
야, 뽕 바꿔, 뽕 바꿔.
아나 아나 힐 줄게. 일로 와봐.
야.
이거 그건 캔슬이지.
아씨, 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이건 아니야.
안 돼! 조졌어, 이거. 이건 개망했어. 오, 이걸 맥크리가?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비트 와요? 봐봐 이렇게 타박하면 안 돼. 잘했어.
나 한 주만 괴롭힌다.
이렇게 하게. 내가 계속 브리핑 해줄게요. 위치.
너네 이 층 못 올라오지?
맥클 잘렸.
우리 맥 또 죽었어.
아니야, 괜찮아.
근데 왜 거기 자리 잡은 거야?
저, 저러고 또 돌아와서 세 명 자를 거야.
아니 자리가 신기한데.
<laughs>
아니, 맥님 너무 앞에 포지야 잡는 거 아니에요?
야, 잠시만. 한쪽 이 층, 삼 층에서 나 본다.
겐지 일로 와. 겐지, 안 돼, 우리 겐지 잔다.
야, 삼 층에서 나 한, 한쪽
우리 한조,
야, 우리 아나 없어.
본다. 한쪽 프리야, 프리야.
우리 안 없어, 우리 안 없어. 좀만 빼자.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뭐야, 튕겨서.
튕겼어, 튕겼어. 야, 앞에 잡아요.
비트 쓰고 버텨야 돼. 비트 쓰고 버텨야 돼.
나 비트 있어.
비트 아끼지 마.
비트 있어. 제발 앞에 잡아줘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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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제 라인 망치 없어. 자리야 궁 안 돌구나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한조.
내가 대신 제압당했어.
한조 오른쪽 이 층, 한조 오른쪽 이 층. 우리 호그 케어. 호그 뒤에 라인 와요. 호그 뒤에 라인 와.
이거.
야, 아나 그쪽에 있어. 아나 조심해. 맥크리.
백짤.
오케이, 확인, 확인.
에,
우리 다 왔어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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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우리 다 왔어.
라인 왔어요. 아, 잔다.
아, 자냐, 씨.
실화야? 라인 피곤한데?
아니야, 내가 한번 라인 밀게.
라인 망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라인 포커싱 해주고.
얘 망치 곧 찰 거예요.
하나
오케이,
아 왜 안 죽어
개피.
확인.
얘네.
우리 힐 밴 너무 많아.
오케이 두 명 잘랐다. 두 명 잡았다.
루슈 잡아, 루슈 잡아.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현웅님, 자리야 보자.
에, 화물 밀어, 화물, 화물.
겐, 겐지 죽었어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딸피, 자리야. 자리야 셀프 없어.
우리 아나 없지? 지금 우리 아나 없지?
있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아나
있네?
야, 루슈 잡아.
있어? 우리 아나 있어? 뭐야, 이 빠가돈?
몰라, 몰라. 세리머니인가 봐. 못 미는 세리머니.
방벽, 방벽 채울게요, 방벽. 얘네 마지막 턴인데.
야야야야, 맥크리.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조심해. 죽으면 안 돼. 오키 피 없으면 바로 말해줘요. 나 지금 죽으면 내가, 내가, 내가 미안해서 못 살겠어.
내가, 나, 난 내가, 난 내가 피 없는지도 모르겠어.
나 이거 궁 있는데 뒤에서 궁 찍어도 돼요?
어, 내, 내 해봐요. 내가 앞에서 라인인 척하고 있을게.
얘
나 왜 이렇게 안 맞냐?
내 애들 삼 층으로 올 것 같은데?
삼 층으로 오면 말해줘요. 어?
아, 이러... 미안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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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네 둘 누웠는데 아나가 안 눕냐?
어, 나이스 궁, 나이스 궁. 다 힐 밴이야, 다 힐 밴이야.
루시우 짜, 야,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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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딸피. 아, 나 갔다.
근데 아니야, 쟤네 노일러. 아, 이거 내가
상대 세
나 이제부터.
한
명 없어, 근데. 됐다. 막았다.
자리야 카? 잠깐만, 트레?
화물에 트레. 나이스. 끝났네.
아니야, 잘랐어, 잘랐어.
그리고
소영.
<coughs> 아나가 안 눕네.
<laughs> 맞아, 봤어, 킬케어. 아니, 캐, 그걸로.
내 아나 힐 밴 같이 들어갔어.
진짜 돌진망대 안 맞아.
<laughs> 아나 누울 줄 알았는데 루시우가 안 누웠어.
<laughs>
라인이랑 같이.
그래도 라, 라인 다 누웠으니까. 난 쟤네 한조 못 쏠 줄 알고 옆에서 막 그랬는데 바로 갈래. <laughs> 에임? 우리 완전 잘했어.
나 친추 안 돼 있는데?
나도 잔대. 아니, 제가 돼 있겠지, 시진이가.
저분이 초대하는 걸로.
네, 먼저 해주려 가면 안 되나? 비트가 삼십 번이야. 버그 써요?
사, 삼십 명 제공. <laughs>
아.
칭찬 카드. 어, 스킨 떴다.
아, 근데 되게 오랜만에 다인큐 하네. 유시진님 지금 그 뭐지? 밥 먹으러 갔는데?
나가고 밥 먹지 왜. 그러고 계속 이렇게.
아니 담타 담타 끝날 때 쯤에 온다고 하면서 다시
밥을 그렇게 빨리 먹어?
왔다는데 뭐지?
밥 벌써 다 먹었어? 아, 가져왔어. 야, 컴퓨터 앞에서 밥 먹으면 안 돼요.
왜요?
엄마한테 등짝 맞아요.
아 그거 담타 가는 것도 몰래가?
졸, 좋을 거 없잖아.
아
아,
고고 고고.
시작.
개바야. 아.